저희가 그랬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포장하고 어제는 마지막 순간까지 이 조항 저 조항 고치고 있던데 중국산 제품 아무리 태그갈이해도 한국산 안 된다.
네, 다음은 법제사법위원회 나경원 의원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.
네. 아직도 간사 선임을 안 해주고 있지만 사실상 간사를 하고 있는 나경원입니다. 간사 선임을 안 해주는 것이 어, 그들의 입법에 정말 독재를 나타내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저희 법사위 위원들은 저녁도 못 먹고 열 시까지 회의를 했습니다. 그러나 끝끝내 이들이 위헌적인 어, 법안들, 이 법왜곡죄, 특별재판부 설치 등을 축조심사를 하기 시작해서 저희는 어, 위헌을 선언하고 파행을 선언하고 퇴정, 퇴장했습니다. 어제는 계엄 일 년이 된 날입니다. 계엄에 대한 헌법 판단은 이미 끝났습니다. 그런데 지난 유월 소위 국민주권정부라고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지만 과연 정말 민주주의가 제고되었습니까? 자유민주주의가 더 진작되었습니까? 법치주의가 더 확보되었습니까? 헌정 가치가, 헌법 가치가 제대로 지켜지고 있을까요? 저는 지난 계엄 이후 어제까지, 아니 앞으로도 계속 더 하겠다는 내란 몰이, 그리고 어, 내란 공포정치의 계속이었다. 그 내란 공포정치는 하나하나 모든 국가 권력을 해체하고 헌법을 해체하는 것이었고, 그 최후의 최종의 선이 바로 사법부 독립과 사법 질서의 해체라고 봅니다. 그 법이 어제 통과된 것입니다. 조금 전에 장동혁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란 특별재판부, 이 특별재판부는 단 한 번이 아닐 것입니다. 앞으로 지속될 것입니다. 결국 이 법안은, 내란 특별재판부는 사법부 독립, 삼권 분립, 그리고 사법의 공정성을 현저하게 침해합니다. 법안의 내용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후보자 추천위원회가 들어서서 이 재판부를 고릅니다. 판사를 골라 쓰겠다고 합니다. 왜 그럴까요? 결국 내란 유죄, 무작위 배당 원칙을 침해하겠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어, 이것은 이 뭐 뭐라고 포장해도 이 삼권 분립의 헌법 가치를 파괴하는 것이고, 저희가 그랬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포장하고 어제는 마지막 순간까지 이 조항 저 조항 고치고 있던데 중국산 제품 아무리 태그갈이해도 한국산 안 된다. 여러분들이 뭐라고 이야기해도 위헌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법 왜곡죄는 판검사들을 무수하게 고발하는 결과가 나올 것이고 이제 복잡한 사건은 아무도 해결하지 않을 것입니다. 결국은 이것은 이번 우리 뭐 정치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민생 사건하고도 연결이 된다. 그래서 이 터무니없는 판검사 왜곡죄, 법 왜곡죄에는 소송 지옥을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이 내란 공포 정치는 어제 추경호 영, 원내대표의 영장 기각으로 그 어, 모래성은 무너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속적으로 내란 공포 정치를 할 것이고 그 수단은 바로 입법이 될 것이다. 그래서 저는 어, 우리 보고 내란 하는데 저들이야말로 입법에 의한 내란을 하고 있다. 국헌문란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 자세한 내용을 우리 전문가들이 말씀해 주실 텐데 잘 숙지하셔서 그 위험성을 함께 공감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고맙습니다.